손빈아 씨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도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이 바꿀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맘 물어보지마. 당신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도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맘 물어보지마. 당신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네, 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트롯 신이 떴다 최종 탑 사, 네, 사 위를 하고요. 어, 사 위를 하고 트롯 국민 사 위로 활동을 하다가 어, 최근에 제가 가수 최초로 백두대간 종주를 완주를 했어요. 어, 혹시 백두대간이 어떤 건지 아세요? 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백두대간이라고 하면 우리 한반도 지도에 큰 산줄기예요. 사람으로 치면 척추입니다. 척추를 이렇게 강원도 고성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쭉 타고 내려와서 우리, 우리 봉화군을 지나서 네, 지리산 천왕봉까지 칠백삼십사 킬로미터를 평지로 걷는 게 아니에요. 산 꼭대기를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칠백삼십사 킬로미터를 제이 가수 손빈아가 두 다리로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박수도 쳐주시고. 네. 어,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가 어, 손빈아 인생에서 가수로서가 아닌 손빈아 인생에서 정말 가치 있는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도전을 해서 이렇게 성공도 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제가 또 도전하고 있는 게 하나 더 있거든요. 어, 백 대 명산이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우리 봉화 청량, 청량산 하늘다리도 제가 건너갔다 왔고요. 네, 인증을 다 해서 지금 이제 백 대 명산 팔십오 개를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이어서 제가 들려드릴 곡은 트롯신이 떴다 이 라운드 때 불렀던 곡이고요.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사랑 이런 건가요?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같이 머리 위로 손 올리시고 다같이 박수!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이렇게 멋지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나 행운의 남자 가봐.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예! 여러분들 뒤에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옆에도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이어서 들려드릴 곡 제 신곡입니다. 집에 가는 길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고 남는 박달재 소리쳐 부르 한 잔 술에 취한 몸 집으로 가는데 어두워진 골목길 돌아서 외로운 가로등 하나 취한 크게 뜨고 바라보니 불 꺼진 내 창가에 달빛 내리고 옛사랑 순이가 보고 싶구나. 철없던 시절 내 곁을 떠난 그대 사나이 가슴 추억을 남겨준 그대는 나의 첫사랑이었어. 울고 넘는 앞갈지 소리쳐 부르는 한 잔 술에 취한 몸 집으로 가는데 어두워진 골목길 돌아서니 외로운 가로등 하나 취한 크게 뜨고 바라보니 불 꺼진 내 창가에 달빛 내리고 옛사랑 순이가 보고 싶구나. 철없던 시절 내 곁을 떠난 그대 사나이 가슴 추억을 남겨준 그대는 나의 첫사랑이었어. 그대는 나의 첫사랑이었어. 동산의 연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에 잘 들리시나요? 손대면 벅벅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홍성어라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을 가슴 깊이 물들고 수줍은 너의 고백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봉선화연정 손대면 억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봉성어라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할 외로움에 젖은 가슴 태우네. 울면서 혼자 울면서 사랑한다 말해도 무정한 너는 너는 알지 못하네. 봉선화연정 봉선화연정. 여러분들 즐겨주실 분들 일어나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머리 손 올리시고 박수! 나는 나는 연하의 남자. 예! 볼 때 누나라고 누나라고 말하지만 내 마음은 설레이고 있어요. 예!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마음을 뺏겼어요. 내 영혼을 흔들었어요. 이제부터 동생 아닌 남자로 봐주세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사랑을 받아주세요. 조건 없이 다 드릴게요. 예! 당신에게 빠져버린, 여러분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연하의 남자. 예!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그럼 박수 함성! 예! 나는 나는 연하의 남자. 볼 때 누나라고 누나라고 말하지만 내 마음은 설레이고 있어요. 예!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마음을 뺏겼어요. 내 영혼을 흔들었어요. 이제부터 동생 아닌 남자로 봐주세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사랑을 믿어주세요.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당신에게 빠져버린, 여러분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연하의 남자. 여러분에게 빠져버린, 여러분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연하의 남자. 어, 그럼 이어서 이 분위기를 죽이지 않고 바로 노래 하나 더 할게요. 청춘 메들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일어나시고 다 같이 박수!
멀리서 잘 안 보이시죠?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보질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다같이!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세월은 고장도 돼. 예! 다음 곡은 청춘을 돌려다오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청춘을 돌려드릴 테니까요. 청춘 받으세요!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은 가고 흐르는 내 인생 세월이란다. 못다 그 사랑도 해석하는데 가는 세월 막을 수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는가. 다음 곡은 가지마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실 거죠? 여러분들 똑같이 같이 한번 가지마! 감사합니다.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붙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 제발 남지 않는 삶의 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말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너무나 같이 즐겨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봉화군 화이팅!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붙잡는 청춘 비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수 손.